CIS 한번 해볼까? CIS가 되게 특이한 기업이에요. 진짜 특이한 기업이에요. 여러분 CIS 뭐 하는 회사인지 아세요? 2차전지 생산하는 장비를 만드는 회사예요. 근데 요게 하나 볼 게 있어요. 다른 거 말고 좀 봐야 될 게 있는데 이게 되게 조그만 회사예요. 한 1,500억 하려나? 시가총액이? 1,700억 정도 하네. 요즘에 이거 2차전지 뭐야? 테슬라 때문에 겁나게 오른 거 아니야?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이 회사가 뭐냐면 회사 소개부터 여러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회사가 뭐냐면 코팅기 만드는 회사래요. 코팅기. Slot die coater? 이런 거랑 롤 프레스에서 이런 거 뭐 만든대요. 이게 2차전지 만드는 거래요. 정확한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 본지 한 3, 4년 지난 회사라 가지고 이게 대구에 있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좀 봤었어요. 코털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거 이래도 모르겠다라고 하면 여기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코팅기계 어쩌고 저쩌고 2차전지 전공정인 coater, calender, 뭐라고 읽어야 돼? 캘린더야? 칼린더야? Slitter, tape laminator 등등 열심히 이런 걸 만드는 회사래요. 자, 그러면 이 회사를 왜 봐야 되냐? 18년도 거 볼게요. 18년도에 이 CIS가 2차전지 전공정 장비를 만든 회사인데, 자, 우리 원래 보던 것처럼 똑같이 한번 볼게요. 자, 자산 먼저 봅니다. 1450억이에요. 어머, 왜 이렇게 많어? 근데 자본이 370억. 이거 왜 이렇게 적지? 야, 부채 비율 너무 높은데? 라고 바로 생각이 들잖아요. 자, 부채 비율 봅니다. 거의 한 300% 되죠. 3배 됩니다. 3배. 자본 대비 부채가 한 3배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이거 너무 심한데? 라고 하면서 왜 어떤 부채가 있는지 한번 봅니다. 단기 차입금 있대요. 매입 채무 있대요. 단기 차입금 생각보다 적죠? 140억. 전환사채 조금 있죠. 파생상품 부채 있죠. 이거는 뭐 그걸 거예요. 그냥 환 변동 왔다 갔다 하는 거 이제 손실 나거나 하면 이게 파생상품 부채에 끼거든요. 그런 거고, 어쨌든 전환사채 현금으로 돈을 갚아야 되는 건 대략 한 200억 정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기타 유동부채라는 게 있는 거예요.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전체 자산이 1,400억인데 보통 우리가 봤을 때 차입금이 많은 회사면 단기 차입금이 많거나 아니면 여기 장기 차입금이 많거나 뭐 전환사채가 많거나 매입 채무가 많거나 이랬는데 기타 유동부채라고 그냥 하나만 딱 700억이 있는 거예요. 어머, 이건 뭐지? 라고 딱 생각이 들잖아요. 이게 뭐냐면 다른 것 좀 더 설명하고 들어갑시다. 그 다음에 자산 쪽 볼게요. 자산 쪽. 현금이 36억이 있어요. 얼마 없죠? 매출채권 60억 있어요. 얼마 없죠? 재고가 900억이 깔려요. 900억. 어마어마하죠? 유형자산 210억 깔려있고. 그럼 우리가 딱 봤을 때 재고자산 900억이나 있어요. 그럼 1년에 우리가 재고자산 한 900억 깔려있으면 언뜻 봐서 매출 한 4천억 나와야 될 것 같잖아요.
보통 20, 30% 깔려 있으니까. 근데 이 회사가 매출이 한 700억, 200억, 400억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왜 왔다 갔다 할까? 이 회사가. 이게 그냥만 봤을 때는 매출이 적고 손실이 많이 나죠. 영업 손실, 뭐 단기 순손실 등등 막 계속 나죠. 어마어마하게 망할 것 같은 회사잖아요. 봤을 때, 그냥 느낌만 봤을 때 매출 대비 손익도 되게 안 좋고, 그 다음에 자산 대비 자본은 적은데 부채는 엄청나게 높아. 그 다음에 재고 자산 안 팔리고 있어. 어머, 어떻게 이게 망한 회사 아니야? 돈 안 돌아서 확 그냥 무너지겠는데? 라고 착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착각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 회사는 이렇게 돼 있어요. 기타 유동부채가 뭐냐면 선수금입니다. 선수금. 으짜 으짜. 선수금입니다. 이게 735억이. 전체 700억 중에 선수금이 730억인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 회사가 2차전지 전공정 장비를 수주를 받아요. 오케이, 나한테 만들어 달래 누가. 근데 예, 내가 만들려고 하니까 내 돈이 없는걸? 너가 돈 선금 좀 줄래? 그럼 내가 너한테 만들어줄게. 그럼 선금 내가 이거 만약에 선금으로 한 20% 주고 내가 만들고 있으면 중도금 한 50% 주고 잔금 30% 줘 나중에. 내가 네가 준 돈으로 열심히 장비를 만들게 라고 하는 회사인 거예요. 선수금을 받고 장비를 만들고 그 다음에 장비를 걔네가 잔금을 못 치르니까 창고에 박아두는 거예요. 이 회사가. 그런 구조로 돼 있습니다. 선수금 받아가지고 열심히 재고자산을 만들어낸 거예요. 근데 어머 웬걸, 중국 업체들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상황이. 왜 안 좋아요? 보조금이 끊기는 거예요. 중국 정부가 기존에는 보조금을 어마무시하게 줬습니다. 2차전지 업체들한테. 야, 너희 2차전지 내가 보조금 이거 줄 테니까 배터리 열심히 만들어. 테슬라에도 넣고 폭스바겐에도 넣고 아무데도 다 넣어. 너희끼리 전기차 만들고 그 전기차에도 너 돈 넣어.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내가 보조금 대줄게 라고 했는데 그 보조금이 미국 회사도 싫어하고 유럽 회사도 싫어하고 중국에서도 막 돈을 퍼부으니까 중국 입장에서도 약간 난처한 거예요. 그래서 보조금을 줄여나갑니다. 돈도 너무 많이 들고 욕도 많이 먹고. 그래서 보조금을 줄여나가요. 그렇게 줄여나가다 보니까 2차전지 업체들이 좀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잔금을 못 치르는, 돈은 줬는데 이제 잔금 줄 돈이 없다 보니 못 받아가는 상황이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CIS는 열심히 선수금 받아가지고, 그렇죠. 조선사랑 똑같습니다. 조선사. 이게 열심히 수금을 받아서 재고자산을 만들어내가지고 이게 인도를 해줘야 돼요. 인도를 해줘야 매출을 인식을 하거든요. 인도 기준 매출 인식일 거예요. 그것도 어디 나와 있냐면, 다 털어준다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도 주석에 들어갑니다. 어디 있죠? <laughs> 못 찾겠다. 꾀꼬리 꾀꼬리 나는야 오늘도 술래 됐다. 주석에 딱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당사의 고객과의 계약에서 생기는 수익은 고객과의 약속된 대가를 기초로 측정되고, 즉 계약 금액으로 측정이 되고, 당사는 고객과의 계약이 개시되는 단계에서부터, 자, 통제가 재고자산, 그러니까 내가 만든 전공정 장비를 고객에게 이전되는 시점, 고객한테 주는 시점, 또는 자, 고객이 설비를 통제할 수 있대. 그 설비를 마음대로 처분할 수도 있고 운용을 할 수도 있대. 그 시점에 수익을 인식을 한다는 거야. 주석에 딱 나와 있죠? 그러다 보니까 CIS가 선수금을 받고 열심히 재고자산을 만들었는데, 걔가 물건을 인도를 안 해가면, 인수를 안 해가면, 물건을 안 가져가면 내가 매출로 인식을 할 수가 없는 거야. 회계 기준상. 그러니까 여기 재고자산이 깔려 있는 거야. 여기서 지금 상황이 뭐냐면, 그럼 CIS가 실적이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 이거 무슨 회사인지도 안 보이고 있어요? 아이씨, 죄송합니다. 아, 진짜 방송 초보. 저는 방송 초보입니다. 저를 욕하세요. 여기 CIS 있거든요. 이 회사 이름이고요. 제 맘대로 골라가지고 보고 있어요. 이 회사가 그러면 봅시다. 매출이 이렇고 영업이익이 굉장히 안 좋아. 왜 그렇겠어요? 안 나가니까. 물건이 안 나가니까. 물건 열심히 만들고 직원들 월급 다 주고 오만상 외주 가공 다 줬는데 물건을 안 받아가니까, 잔금을 안 치르고 안 가니까 매출액 인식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 절대 제가 갖고 있는 회사 아닙니다. 절대 저는 이 회사를 갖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그냥 아는 회사입니다. 아는 오빠, 아는 언니, 아는 동생, 그런 회사입니다. 친근한 회사일 뿐이에요. 2019년입니다. 왔어요. 부악! 어? 부악! 어? 자산이 또 더 늘어버렸어. 또 어떻게 됐냐? 야, 이 선수금 또 더 받았어. 한 170억 더 받았어요. 재고는 어떻게 돼? 한 50억 늘었어요. 그럼 선수금은 조금 더 받았는데 재고가 조금, 그러니까 선수금은 한 100 몇십억 더 받았는데 재고는 조금 더 늘었어. 그러면 매출 인식했을 것 같네? 와봅니다. 그러면 어머나, 드디어 터졌어. 드디어 가져갔대. 걔네가 드디어 잔금이 생겨가지고 나한테 잔금 주고 돈 가져갔, 아니, 기계 가져갔. 잘된 일이죠. 얘네가 매출이 667억, 2019년 3분기까지 누적으로 667억이 찍히고 영업이익이 100억이 찍힌 거야. 당기순이익 78억 찍히고. 그렇죠. 잔금을 치르고 가져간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매출을 인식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솔직히 말해서 저는 2016년인가 7년인가 그때 투자를 조금 했었는데 뭐 잠깐 했었죠. 그냥 잠깐 들어갔다가 재무제표가 워낙 이래가지고 아, 이거 중국 업체들이 이거 장비 못 받아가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이 좀 있어가지고 이걸 좀 봤었어요. 근데 망할 거라고는 전혀 생각 안 했어. 왜냐면 이 회사가 이 선수금을 받고 만들거든요. 그럼 돈 떼어도 솔직히 얼마 안 떼어요. 그랬어 그때. 이게 선수금 받은 걸로 재고자산 다 만든 건데 솔직히 돈 떼어도 먹고는 살지. 선수금 이미 다 받았는데 뭐. 우리가 제일 위험한 게 뭐예요? 돈 안 받고 야 주문 내주면 주문 내줄 테니까 일단 물건 만들어. 그게 제일 무시무시한 거죠. 100억치 물건을 만들었어요. 돈 한 푼 안 받고. 그 다음에 물건 팔려고 해요. 걔가 야 미안하다 나 망했다 라고 하면 이 재고 100억짜리 다 떨어야 되죠. 다 손실 쳐야 돼요. 근데 이 CIS 같은 경우에는 먼저 돈 받고 그 다음에 재고 이거 물건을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 뭐 재무적으로 위험한 거 별로 없었어요. 여기서 단지 그냥 이제 실적이 언제 꽂힐지를 모르니까 이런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거 한번 골라봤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회사 중에 제가 아는 회사들은 몇 개 있습니다. 이렇게 회계적인 이슈가 좀 있는 회사들이 있어요. 이거 만약에 그냥 재무제표 안 배웠어. 재무제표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 그럼 이거 그냥 봤어. 그냥 재무제표 겉으로만 봤어. 재무제표 해석할 줄도 모르고 여기에 깊은 함의, 그러니까 의미, 담겨져 있는 그 의미를 모르고 만약에 재무제표를 봤어요. 그러면 어? 뭐야? 자본 460억에 부채 1200억, 너무 높은데? 망하겠네. 아이 제끼자 하면서 아예 투자 대상에서 완전 제외를 해버렸겠죠. 하지만 만약에 재무제표를 막 뚫어져라 보는 사람이다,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다, 이 의미 파악을 많이 했다라고 하면 오케이 이거 뭐야? 기타 유동부채 높은데? 뭐지? 한번 볼까? 들어가 보면 선수금. 오케이, 그럼 선수금 받고 만드는 회사네? 그럼 유동성 위기는 크게 없겠네? 재고자산 이것만 빠져주면 매출 크게 잡히겠다라고 딱 바로 생각을 하겠죠. 와, 이런 거 근데 진짜 와, 이거 원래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이게 그냥 상처, 그냥 배운 게 아니에요. 계좌에 상처를 받으면서 이런 거 분석하는 거거든요. 야, 진짜 계좌에 수많은 상처가 새겨져 있습니다. 제 얼굴은 심바의 얼굴이에요. 심바처럼 굉장히 흠집이 많습니다. 상처가 그게 제 계좌입니다. 그런 계좌를 통해서 위아래 흐름이 있었는데 그런 거를 영상은 보고 제가 그냥 남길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만 남기고 말 거는 말고 뭐 그럴 거예요. 그래서 라이브를 안 보시면 모든 내용을 들을 수는 없습니다.